백면서생, 글만 읽어 얼굴이 창백한 사람이라는 뜻으로 세상 물정에 어둡고 경험이 없는 자를 이르는 말이다. 중국 남북조시대 남조의 송나라와 북조의 북위는 강남의 요지를 둘러싸고 때로는 대립하고 때로는 화해하는 외교적 관계를 유지했다. 북위의 태무제는 북쪽을 무력으로 통일한 다음 유연의 침략에 대비하기 위해 서역 여러 나라와 우호적인 외교 관계를 맺었다. 그러자 송나라 제3대 문제는 남쪽의 임읍을 평정해 북위와의 일대 결전에 대비했다. 북위의 태무제가 449년에 유연을 선제 공격하자 문제는 이때가 숙적 북위를 공격할 절호의 기회라고 판단했다. 문제는 전장 경험이 없는 문신들과 북위를 공격할 구체적인 방법을 논의했다. 이때 무관인 심경지는 이전에 결행한 북벌 출병의 예를 들어 북위 공격을 반대했다. 폐하, 밭가리는 종에게 물어보고 배를 짜는 일은 하녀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지금 폐하는 적국을 공격하려고 하면서 백면서생과 이를 도모하면 어찌 적을 이길 수 있겠사옵니까? 문제는 심경지의 말을 듣지 않고 문인들의 의견을 받아들여 출병을 강행했고 결과는 대패였다. 송서 심경지전에 나오는 이야기이다. 백면서생이란 얼굴이 검은 무관과 대비해 집안에서 책만 읽어 창백한 얼굴의 문신을 가리키며 말로만 떠들고 전혀 경험이 없는 사람 또는 초년생을 비꼬아서 하는 말이다. 백면랑이라고도 한다.